부동산 프로젝트파이낸싱 부실 여파와 재무 불안이 지속되면서 국내 건설사들의 신용등급 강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들어 현재까지 신용등급과 신용등급 전망이 하향 조정된 건설사는 GS건설, 대보건설, 한신공영, 신세계건설 등입니다. 한국신용평가는 최근 정기평가를 통해 신세계건설의 신용등급과 전망을 A 부정적에서 한 단계 낮은 A- 안정적으로 변경했습니다. 지난달에는 나이스신용평가와 한국신용평가가 GS건설의 장기 신용등급을 A 플러스에서 A로 강등하고, 단기 신용등급을 에이 투 플러스에서 에이 투로 내렸습니다. 한국신용평가는 대보건설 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낮췄으며, 한신공영의 신용등급도 하향 조정됐습니다. GS건설은 오는 사월 이천억 규모의 회사채 만기가 돌아옵니다. 현금 상환과 차환 발행을 모두 고려하고 있는 상황에서 신용등급 강등으로 이자 부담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용등급이 내려가면 회사채 발행금리가 오르고 이자 비용 부담도 더욱 높아져 유동성 위기에 대한 우려가 가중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홍련입니다.